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천이십이 년도 어, 손해평가사 업무방법서가 이제 발표되면서 좀 빨리, 원래는 십이월 달에 발표하기로 했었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발표하기로 했는데, 그게 이제 뭐 검수 검토하는 과정에서 좀 늦어졌다 해가지고, 어, 이천이십이 년 이월 말 이십오일 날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작년에 이제 공부하시고 재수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뭐 손해평가사 이 차 같은 경우는 음, 공부 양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일, 이 개월 공부해가지고 합격 점수를 받기에는 좀 물리적으로 어려운 점이 있죠. 그래서 시간을, 우리 손해평가사는 일 차 시험을 준비하면서 동시에 이 차 준비를 같이 해야 되는 그런 시험 문제입니다. 일 차를 따로 합격하고 또 이 차는 따로 합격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일 차 공부하면서 이 차도 동시에 공부합니다. 왜냐하면 일 차 합격률이 높거든요. 어, 아주 높을 때는 어, 합격률 한 칠십 퍼센트 넘어갑니다. 일 차 과목이 세 과목인데 법령 두 개에다가 재배학이거든요. 법령 두 개는 법령 조문 양이 좀 적습니다. 그런데 과목으로, 과목이 두 개로 분류가 돼 있죠. 그래서 거기서 중요한 것이 상법하고 농업, 어, 농업재해보험법인데, 예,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업무방법서를 보니까 이 차 시험, 특히 이제 손해평가사 일 차하고 이 차 구분이 되잖아요. 일 차 시험. 일 차 시험에서 우리가 이제 재배하기를 조심해야 돼요. 재배학에 과락 때문에 떨어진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재배학에서 과락만 면하고, 즉 사십 점만 넘겨주고 나머지 법령, 상법 보험편하고 농업재해보험법에서 점수를 한 칠십 점 이상만 따주면은 충분히 딸 수 있는 과목이에요. 네. 근데 일 차 시험에서 상법하고 상법 보험이 있고, 어, 그리고, 어, 농업, 어, 재보험법이 있죠. 재보험법이 있습니다. 근데, 예, 올해, 올해 그 이 차, 이 차 시험이죠. 이 차 시험으로, 어, 업무방법서가 발표되면서, 어, 이천이십일 년도 업무방법서가 완전히 달라진 점이 하나 있어요. 지금, 어, 이 상법하고 농업재보험법이 이 차 시험에도 출제가 됩니다. 어, 이게 일 차 공부했던 내용들이 이 차에도 어, 점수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오 점짜리 한 두 문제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요. 어, 그 이 차 시험에서 출제되는 것 중에 보험 이론이 있습니다. 보험 이론인데, 보험 이론에 가게 되면은 손해평가도 있고 위험에 대한 어떤 그 이론적 정리들이 있습니다. 리스크라고 그러죠. 어, 위험이 존재해야지만이, 예, 그게 사고, 그 위험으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을 하고, 사고 발생에 대해서 보험회사가, 어, 담보 위험을 지게 되는 그런 과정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험 이론이 나와요. 그러면은 보험 이론 쪽에서 시험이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 특히 일 과목 보험 이론 쪽에서 우리가 일 차 시험을, 이 차 시험을 일 과목하고 이 과목으로 분류를 하잖아요. 일 과목, 이 과목으로 분류를 하는데, 네?
일 과목 쪽에서 보험 이론이 시험이 발생이 된다는 얘기죠. 한 문제 오 점짜리, 십 점짜리는 안 나올 거예요. 그렇게 중요성이 떨어지니까. 그리고 어, 손해평가와 관련되는 그 나머지 이론들이 있어요. 뭐 기타 등등인데 여기서 또 뭐가 또 이상한 게 또, 또 그 일 과목이 들어온 게 뭐냐면은 작물 특성이 나옵니다. 작물 특성이 신설이 됐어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못 봤던 내용들이 이천이십이 년 어, 업무방법서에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거의 신설이라고 봐야 돼요. 이 보험 이론 쪽에서 리스크, 어, 위험이라고 그러죠. 이쪽 부분이 추가되고 작물 특성이 추가되면서 이 부분이 어, 옛날 같으면은 그 우리 이제 일 과목에 용어의 정의 해가지고 막 오 점 배점 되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요것에 오 점 오 점이 돌아버리면은 그럼 십 점이죠. 그 용어 정의에서 오 점을 또 내줘야 된단 말이죠. 그럼 십오 점이에요. 그럼 오 점짜리가 총 다섯 문제가 있거든요. 그럼 나머지 두 개가 남는데 일 과목에서. 그럼 일 과목에서 나머지 두 개 남는 것은 결국은 뭐 지금 보험 가입 금액, 보험료, 어, 요 부분이거든요. 보험 가입 금액하고 보험료만 남아있고, 지금 여기서 그 이천이십이 년도에 좀 달라진 부분이 또 뭐냐면은, 원래는 일 과목에 있었던 보상하지, 보상하는 손해하고 보상하지 않는 손해가 이 과목으로 넘어갑니다. 출처 범위가 달라졌어요. 예. 예전에 그 이천이십일 년까지 일 회부터 칠 회까지 고래 시험 칠 때는 일 과목에서 보상하는 손해, 보상하지 않는 손해는 일 과목에 들어있었어요. 근데 이것이 이 과목으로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편제가 좀 달라졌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도 있고, 또 보험제도, 농어업보험제도인데, 농업재해보험법인데, 이 보험법의 법령, 시행령, 시행규칙을 여러분들 일 차 시험, 일 차 시험, 어, 두 번째 과목 농업재해보험법에서 이미 배웠습니다. 그 부분도 우리 그, 어, 업무방법서에다가, 어, 이렇게 전체적인 개괄적인 부분으로 넣어놨더라고요. 그러면 일 차 시험 보험편에서 나왔던 손해평가 부분이 있어요. 이쪽 일 차 시험에 나왔던 손해평가 부분, 어? 손해, 특히 손해보험 쪽이 있잖아요. 우리가 앞에 보험편 일반론을 배우고 뒤쪽으로 가서 뭐 손해보험, 책임보험, 화재보험 이런 걸 배웠잖아요. 손해보험 쪽에 있는 것들도 업무방법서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험이 업무방법서 이론서가 어 이제 팔 년째 손해평가사 팔, 여덟 번째 시험에 들어와서 거의 혁명적으로 업무방법서 내용이 바뀌었네요. 그러면 여러분들 공부하는 방법에서 특히 재수생들한테 이제 그러면 재수생들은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그래서 봤더니만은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이 예, 새로 신 이천이십이 년 때 들어왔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이 년 때 들어왔다 하더라도 그 내용들이 그대로 이동을 왔어요. 이동을 왔는데, 그러니까 그동안 공부했던 내용들이 뭐 그대로 쓸모가 있다는 얘기죠. 작년에 공부했던 사람도 그대로 올해 그대로 써요. 어, 보험금 구하는 공식, 보험료 구하는 공식, 보험 가입금액 구하는 공식 다 유효합니다. 똑같아요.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뭐 저가전 종합위험, 뭐, 어, 첫 번째 보험금, 착과감소 보험금, 그 다음에 과실손해보험금, 뭐 구하는 방산식이 똑같습니다. 틀린 거 없어요. 바뀐 것도 없고.
그래서 그 내용들이 그대로 어, 올해도 또 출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어, 작년까지 우리가 봤던, 어, 기출문제들 여기 있는데, 여기서, 어, 이 과목 중에서, 이 과목에서 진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과목에 작년 공부했던 분들은 아실 거고, 올해 처음 공부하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은 별표란 게 있어요. 별표. 별표에 가게 되면은, 별표 칠 항에 가게 되면은, 어, 피해율과 감소가시수 구하는 방법이 작물별로 쭉 나옵니다. 특히 과수 쪽, 밭작물 쪽, 농작물 쪽. 거기서 제일 중요했던 것이 뭐냐면은 별표에서는 수확량 조사였어요. 수확량을 조사해야지만이 감수량을 조사를 하거든요. 감수량이라는 것은 평년, 평년 수확량에서 또는 가입 수확량에서, 어? 우리가 그 수확량을 빼줘야지만이 감수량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적과전 종합위원 같은 경우에서도, 어, 평창량에서, 평년 착과량에서, 어, 적과후 착과수를 빼주게 되면 감수량이 나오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 이 수확량 조사편이 요거이 삭제가 돼버려요. 자, 이것이 삭제가 됐다는 얘기는 별표 자체가 없어요. 뭐 수익 감소 보장이라든가 종합위험 보상이나 수확 감소 보장이라든가 이런 것 보장 방식에 따라서 수확량 구하는데 아마 공부했던 사람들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단수대면, 단평 다미기 뭐 이런 것들을 외웠던 기억들이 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얘기죠. 그럼 수확량 부분은 그럼 어떻게 앞으로 시험 처리를 할 것인가? 수확량은 별도로 구하지 않을 거고 보기에서 전제 조건에서 조사 자료에서 수확량을 줄 수밖에 없어요. 수확량을 따로 구하시오 하는 문제는 안 나온다는 얘기죠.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확량을 내버리면 어떻게 할까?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에서 이 차 시험이 구월 달에 있나요? 한 유월, 칠월에 에, 또 그 참고 자료라 해가지고 참고 자료예요. 참고 자료. 웃긴 사람들이요. 우리가 시험 공지를 할 때 시험 범위를 갖다 공지하게 돼 있는데 업무방, 최소한 업무방법서를 공지를 할 때 시험 범위가 공개되는 거잖아요. 근데 오월, 유월이나 칠월경에 갖고 참고 자료로 이놈의 별표가, 별표가 뚝 등장할 가능성도 우리가 배제를 못합니다. 만약에 참고 자료로 이 별표가 옛날에 가축재해보험 약관 같은 게 참고 자료였거든요. 참고하세요. 참고한다는 얘기는 뭔 말이에요? 거기서 시험을 내겠다는 얘기 안 내겠다는 얘기예요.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참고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아주 애매한 경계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별표 부분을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겠다. 그리고 우리가 상황을 지켜봐야 돼. 오월, 유월, 칠월 이렇게 쭉 가면서 이런 거 별표가 느닷없이 농정원 홈페이지에 참고자료를 뜨냐 안 뜨냐. 그리고 시험 칠 때까지 안 떠버렸다. 그러면 수확량은 안 나오는 거예요.
어, 수확량 감소량 구하는 것이 안 나와. 나머지 피해율 구하는 게 핵심이 될 것이고, 그죠? 우리가 기본적인 과수작물에서 보험금 구할 때 평수미평이라는 걸 써요. 평년 수확량에서 수확량 빼고 미보상 감소량 뺀 값에다가 그 값을 분자로 놓고 평년 수확량으로 나눠주게 되게 되면은 그게 바로 피해율이 되거든요. 여기 이제 수확량이 있잖아요. 그리고 평년 수확량에 수확량 뺀 값에다 미보상 비율을 곱해주게 되면 미보상 감소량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미보상 감소량이에요. 근데 수확량을 구하는 산출식이 공중에 떠버렸고 우주로 날아가 버렸어요. 자, 우리는 엄청나게 공부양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거 외우는 거, 감귤 외우는 말, 감귤 쪽에서 물론, 어, 구하는 산식들이 있겠는데, 이, 주로는, 주로는 우리 실무, 손해평가사들이 해야 되는 실무 위주로 업무방법서 이론서가 편집됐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혁명적으로 그것을 바꿔버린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제일 아주 대단한 혁명적인 부분입니다. 수확량 조사가 감수량 조사에서 별표가 사라졌다는 사실. 어, 그리고 이제 그, 어, 특이한 것들이 한두 개, 한두 개가 보이긴 하더라고요. 보장소중이란 말이 용어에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어, 자기부담 비율에서 기본적인, 그, 기본 세트가 있죠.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자기부담 비율 다섯 가지 세팅을 선택을 할 수 있게 돼 있잖아요. 물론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선택은 자기 마음대로 못하죠. 삼 년 동안에 보험 가입을 하고, 어, 삼 년 동안에 보험, 보험금을, 어, 수령했던 것이 보험료 대비 백 퍼센트 이하였을 때 십 퍼센트 수령하는 거 선택할 수 있는 거고, 십오 퍼센트는 이 년간의 기간을 갖다 기준으로 해서 선택을 하는데, 나머지 이십, 삼십, 사십은 자유롭게 임의대로 선택을 하잖아요. 근데 이것을 역산해 가지고 보장 수준이란 말을 만들어냈어요. 중요한 건 아닌데 그런 내용도 나와 있어요. 또 새로 보이는 것들 중에 판매 기간, 우리 흔히 얘기하면 보험 가입한다는 얘기예요. 보험 가입하는 시기가 판매 기간인데 판매 기간도 별도로 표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걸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그 전체적인 편제 자체가 어, 업방의 편제라고 그러죠. 편제. 편제를 아주 바꿔버렸어요. 이천이십일 년도 업무방법서까지는 편제를 어떻게 했느냐. 작물별 편제를 해줬어요. 작물 타이틀이 제일 먼저 위에 올라오고 그 작물에 관계되는 보험 상품의 설명이 앞으로 밑으로 쭉 붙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버린 그거 갖다가 주제별로 타이틀별로 묶어버렸어요. 이게 편제가 달라졌어요. 그래서 작년 거하고 내용이 달라지질 않았는데 편제가 달라진 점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가축재해보험이 이천이십일 년도 업무방법서는 약했거든요. 내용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올해 가축재해보험의 일 과목, 이 과목 중에서는 가축재해보험의 내용이 약관 중심에 있는 것, 약관을 전부 다 갖고 온 건 아니고 약관에서 시험 나올 만한 내용들이 있죠. 손해평가사가 알아야 될 만한 내용들을 간추리고 뽑아서 발췌해서 우리 업무방법서에다가 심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가축재해보험 우리가 어디까지 공부를 해야 되느냐, 그 범위가 아주 명확해지는 그런 장점이 좀 생겼어요. 예, 그런 것들도 있고, 기존에 우리가 기출문제에서 일 과목에서 봤던 문제가 이제는 이 과목에서 나올 수도 있다. 음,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공부양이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데, 어, 엄청나게 혼란이 많냐? 혼란이 온 건 없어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만 신설됐다. 그래서 신설된 부분에서 배점 한 십 점 정도가, 십 점, 문제로는 두 문제 정도, 두 문제 정도가 추가되는 것 외에 편제가 바뀐 것은 일 과목에 나오던 문제가 이 과목으로 가는 거니까 크게 상관이 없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게 수확량 조사 부분의 별표가 계산 산출식이거든요. 계산 산출식 별표가 아예 없어져 버렸다. 이 부분. 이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고, 제가 좀 마지막으로 또 말씀드릴 것이, 우리 손해평가사 자격증을, 손해평가사 자격증을 따게 되면은 합격하게 되면, 지금 작년에 합격자가 제일 많았죠. 이십일 년도 합격자가, 어, 가장 많았어요. 어, 이천 몇 명이 발-, 발생했으니까 일 회 때는 한 오백 몇 명 합격했는데, 그래서 평균 뭐 한 해에 한 오백 명 합격한다 치고 칠 년 동안에 한 삼, 사천 명 정도가 합격한 걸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지금, 어, 국가보험으로, 국가에서 지금 정부에서, 어, 순보험료 오십 퍼센트, 많게는 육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해주잖아요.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어, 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보험료 지원을 해줘요. 거의 구십 퍼센트는 국가 지자체가 해주고, 내, 농업인이 내는 보험료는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뭐 가입을 권장하는 쪽인데, 예, 지금 계속 가입자들이 늘고 있다 그러죠. 어, 농업인들, 아니, 태풍이 매년 오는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어, 그 보험료를 내야 되냐. 그거 십 퍼센트 내는데도 보험료가 작지는 않아요. 그런 부분에 그 보험이 가입자들이 늘게 되면은 손해평가사들이 할 일이 많아집니다. 왜냐하면 보험 가입을 하게 되면은 현지 조사에 나가가지고 가입 면적이라든가 과수의 경우에는 나무 숫자, 또 죽은 나무는 있지 않는가, 가입할 수 없는 나무는 있지 않는가, 뭐 이런 것들을 갖다 현지 조사를 먼저 해야 되거든요. 가입한 사람들은 가입한 사람의 그 농지에 가서 일 차적인 조사를 해야 돼요. 사고가 나든 안, 안 나든. 그리고 이 차적인 조사, 특히 과수 쪽에서는 적과 후 착과수 기간에 그 적과 전, 이게 과실, 나뭇가지에 과실이 많이 달려있게 되면은 그걸 그대로 놔두게 되면은 전체 과실의 품질이 떨어지거든요. 그 과실을 솎아내는 작업을 해야 돼요. 또 전지 전정도 뭐 보면은 많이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해야 되니까, 어, 농사 상태라든가 또는 과실을 적과한 뒤에 달려있는 과실수를 다 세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기록을 해요. 그건 사고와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손해평가사 할 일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현재 기준에서, 어, 지금 아직 합격자들이 만 명도 안 나왔어요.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백팔십 일, 일 년에 반을 일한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에 뭐 태풍, 홍수 한번 오게 되면은 손해평가사 엄청 바빠집니다.
전국적인 조사를 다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백팔십 일 나갔다고 그러는데, 손해평가사들의 뭐 그 임금 일당이라 그러죠. 일당에는 식비, 숙수, 숙식비 다 포함되고 교통비가 다 포함된 건데, 손해평가사들이 평균적으로 뭐 그 돈 얘기는 오픈되고 공개적으로 오픈된 건 아니에요. 근데 한 사십만 원 정도 일당이 지급됐다고 합니다. 백팔십일 곱하기 사십만 원 하면은 칠천만 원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어, 내가 이걸 전념을 한다. 그리고 거의 프리랜서잖아요. 일이 있을 때만 일하고 일 안 할 때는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일 년 내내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내 직업이 있어도 물론 자유직업이어야 되죠. 직장 다니는 직업은 안 되죠. 그래서 자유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이 자격증을 따면은 얼마든지 부업식으로 손해평가사를 하는데 배보다 배꼽이 더, 더 크다고 전업보다도 부업 수입이 훨씬 많습니다. 여하튼 손해평가사 인원수가 이렇게 합격자가 늘게 되게 되면은, 자, 우리 손해평가사 일을 해야 될 것이 천 가지 일이 있어요. 천 가지 일에 백 명이 있었으면은 일 명당 열, 열 개의 일이 배당이 됩니다. 근데 천 명, 천 가지 일이 있는데 이백 명의 손해평가사가 있다면 이제 다섯 개까지밖에 배당이 안 되죠. 어, 배당이 되는 우리 손해평가인 삼 종 세트가 있잖아요. 손해평가인, 손해평가사, 손해사정사. 어, 이쪽 세 그룹에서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세 그룹 하게 되는데 어쨌든 손해평가사가 늘어나니까 우리 수입도 이제 일당 사십만 원에서 백팔십 일 일해가지고 칠천만 원 했는데, 이제는 백팔십 일을 일 다 못하고, 어, 백육십 일 일한다든가 백오십 일 일한다든가, 이게 일하는 날수가 약간씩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어, 어떤 해에는 아주 폭증하기도 하겠죠. 예. 그 해에 재해가 왔다. 그러면 일거리가 완전 폭증을 하겠죠. 그래서 진짜 정신 볼 시간도 없이 돌아다닌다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 손해평가사의 예, 확충, 제가 볼 때는 한 삼만 명 정도까지는 가야지만이 예, 손해평가사 제도가 원활하게 운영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손해평가사 시험 합격하게 되면은 합격자들은 어, 바로 그 다음 연도, 그 다음 연도 일, 이월 경에 그, 어, 농정원에서, 어, 교육이 있어요. 어, 손해평가사들은 일 년에 정기교육을 무조건 의무적으로 받게끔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정기교육 합격자들 교육이 있습니다. 교육이 되게 되면은 교육을 받고 나서 이때, 예, 협회들이 있습니다. 어, 협회가 우리 손해평가사가 갈 수 있는 협회가 두 개가 있어요. 사단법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협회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의 협회에 선택적으로 가입하시면 돼요. 그러면 일거리는 어디서 나오냐? 이 협회에서 쿼터로 배당을 해줍니다. 쿼터 일 배당을 해주죠. 그래서 한번 일 나가기 시작하면은 계속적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유직업이 아니면 이걸 못합니다. 그리고 정년퇴직하신 분들, 아, 요새 육십 세 넘어서 어, 정년퇴직해도 다리심 좋고, 어, 학교 운동장 가면 센터포드하고 뛰어다니잖아요. 이분들 일 년에 사, 오천만 원, 그럼 적게 일을 한다고 해서 한 삼천만 원 정도, 어, 내 수입을 한다. 삼천만 원이면 평균 뭐, 어, 삼십만 원 일당을 잡고라도 한 백 일 정도 일한 게 아니죠. 삼 개월 일하고 일 년치 농사 끝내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 또 가축재해보험도 늘어나고, 이 다음 앞으로는 이제 수산물 쪽에 양식 수산물 있잖아요. 양식 수산물도, 어, 보험제도가 활성화될 거예요. 그러면은 일 차 시험 면제되고 이 차 시험에 양식 수산물 쪽에 손해평가 요령만 공부하시게 되면은 수산물 평가도 우리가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향후 손해평가사의 미래는 적어도 한 오 내지 십 년 동안은 손해평가사 인력을 확충하기 위한 노력을 국가에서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